자, ID4고요. ID4 같은 경우에도 할인이 많이 되니까요. 이번에 구매 생각하셨으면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ID4라든가 ID5라든가 좀 할인이 많이 되는데 ID4보다도 좀 ID5가 아무래도 좀 금액이 높다 보니까 할인이 조금 더 됩니다. 근데 ID4 같은 경우도 좋지만 좀 ID5 같은 경우는 좀 쿠페 형태다 보니까 ID4보다도 주행거리가 10km 더 길어요. 그리고 뭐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원래 좀 뭐라 그럴까, 리스로 타시는 게 낫고, ID4랑 5의 차이점 뭐 디자인도 있지만은 ID4는 전방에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는데 ID5는 이제 안 들어갑니다. 뭐 그런 차이점도 있고, 시트 포지션도 좀 낮아서 탑승하기도 편안하고요. 그리고 실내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 이런 게 또 ID4의 또 장점이죠. 그리고 주행거리는 424km 갑니다. Adaptive cruise, 그리고 전방에도 후방에도 ambient light, 그리고 인터페이스 화면이 바뀐 게 또 장점이고요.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더 좋아졌고, 변속기가 원래 여기 옆에 붙어 있다가 이 아래로 내렸습니다. 여기 좀 바뀐 점이고, 그리고 센터 콘솔 high glossy 마감도 고급스럽고 ambient light도 은은하게 들어가 되게 또 고급스럽습니다. 휴대폰 무선 충전 C타입 충전구 2개 적용이 되어 있고, 도어 trim의 high glossy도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2열에도 송풍구랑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C타입 충전구 2개랑 그리고 파노라마 글라스 roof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2열 공간도 굉장히 여유로운 게 이 ID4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요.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1회 충전 주행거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424km 가고 ID5는 434km 갑니다. 할인 많이 되고 이 전시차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시승해보시면 더 좋으니까 시승도 해보시면 더 만족스러우실 거라 생각합니다. 전기차는 좀 원래 감가가 많이 되기 때문에 10년 이내로 타시든 10년 이상 타시든 간에 전기차는 좀 굳이 오래 갖고 있으실 필요가 없고 리스로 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전기차는 뭐 원래 감가도 많이 되지만은 사고 나면 또 감가가 더 되기 때문에 전기차는 웬만하면 좀 리스로 타시는 게 낫습니다. 출고 바로 되니까요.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 ID4랑 ID5.